이 친구는 다음 달 승진 고려 대상.
팀장님, 이건 제가.
막아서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죠? 소개할게. 내 여자친구 오수정 씨.
안녕하세요. 김하은입니다.
Y그룹 오수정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영광이에요.
편하게 하은 씨라고 불러주세요.
두 분 이야기 나누시고 저는 좀 더 먹으러.
의금 먹고 먹고 또 먹고.
두 분은 어디서 만나셨어요?
선우 씨가 가짜 남친 역할을 해주셨어요.
가짜면 아직 내게도 기회가 있다는 거잖아?
하은 씨는 선우 씨랑 어떻게 아세요?
신분을 숨기라 하셨는데 사업상 알게 됐어요. 선우 씨, 참 좋은 사람이죠?
그 좋은 사람이 남 목욕하는 걸 훔쳐보고.
네, 뭐라고요?
아, 아니에요.
이제 일 이야기 해볼까요?
테이블을 비울 기세로 먹어치우는 선우. 다행히 이야기가 잘 끝난 듯한데
그런 표정 처음 봐요. 잘 됐나 봐요.
무려 1,500억 계약이에요. 믿어지세요?
축축축 축하합니다.
기분 최고예요. 도대체 정체가 뭐예요? 제가 한턱 쏠게요.
나 좀 많이 먹는데요.
또 원하는 거 있어요?
그 막말하던 두 친구는 안 부르기.
저도 걔들 이젠 싫어요.
한창 분위기 좋은 그때
여보세요. 뭐 해고? 지금 바로 갈게. 미안한데 가봐야겠어요.
밥 먹기로 했잖아요.
다음에요. 제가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가서요.
해고 얘기 들었는데 제 제안 아직 유효해요. 언제든 환영이에요.
이번에도 마음만 감사히 받을게요.
회장님, 오셨습니까?
이사급 이상 전 임원들이 총출동했는데
됐어 됐어. 소란스럽게 굴지 마.
잠시 후 회의실.
전화로 했던 말 다시 해봐.
회장님, 운송 시스템 자동화로 인해 인력 감축이 불가피합니다.
40대 이상 가장들은 절대 내보내선 안 돼. 특별한 기술은 없어도 사명감 하나로 회사를 지켜온 고마운 분들이야.
알겠습니다. 아, 신임 인사팀장 면담하시겠습니까?
뭐하러? 이번 일 처리를 지켜보도록 하지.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일하러 가지. 아, 잠깐 내 신분 입조심들하고.
신사동 배달 거점.
이씨, 큰일 났어.
무슨 일 있어요?
조만간 대규모 해고가 있을 거래.
인사팀장이 생각보다 빨리 움직였군. 네, 들었어요.
새로 부임한 인사팀장이 오늘 우리 거점에 온대. 이씨도 빨리 선물 준비해.
쌍팔년도도 아니고 아저씨는 가장이니까 괜찮으실 거예요.
그때
선우 씨,
수정씨, 여긴 웬일이에요?
도시락 싸왔어요.
그룹 대표가 배달하는 도시락이라니 감동인데요.
명색이 여자친구잖아요.
이씨, 빨리 와.
가봐야 해요. 전화할게요.
충격적이게도
이놈 복장불량 해고. 이미 늦었어. 너도 마찬가지. 해고.
뇌물 봉투를 내밀고
이게 뭐야?
뭘 좋아하실지 몰라서요.
이런 바람직한 놈을 봤나?
대놓고 받아쳐먹는데
이놈은 빠릿빠릿하니까 패스.
따님분 생신이시라 들었습니다.
허, 소식 빠르네. 그건 뭐야?
별것 아닙니다. 받아주십시오.
아니지 아니지. 직접 가서 전해줘야지.
물론이죠. 그러려고 했어요.
그래 그래. 이 친구는 다음 달 승진 고려 대상.
팀장님, 이건 제가.
막아서고 11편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죠?